삼십 대 몸으로 백오십 세까지 역노화 시대가 곁에 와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뼈아픈 고통을 안겨주는 문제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은 인류 역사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인간은 종교와 예술을 통해 죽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방시키고 영예롭게 해준다고 합리화하지만 정작 현실에서 누군가가 죽었을 때 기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우리는 영원한 젊음을 꿈꿉니다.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은 현생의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이며 살아 숨쉬는 지금이 가장 좋은 법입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우리가 이 기쁨을 언제까지 누릴 수 있을지 예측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는 최선의 방법이 그러한 미래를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류 최대의 난제를 푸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움직이는 원동력입니다. 우리는 크나큰 변화를 일으키는 목적 의식과 기술의 힘을 믿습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죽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한다는 발생 자체를 정신 나간 생각이라고 봅니다. 여러분이 그 대다수 중 한 명이든 반대로 장수열병에 들떠 있든 이 책은 죽음을 물리칠 가능성이 실제로 눈앞에 성큼 다가왔다는 사실을 일깨워줄 것입니다. 생명의 연장을 주제로 한 대부분의 책들은 기술자, 과학자, 의학자, 의사의 관점을 취합니다. 그러나 역노화는 투자 전문가 최첨단 수명 연장과학을 연구하는 수많은 기업들과 교류한 내용을 일반 대중에게 전하는 최초의 책입니다. 저자는 장수 비전 펀드를 통해 수명 연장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매진 중인 스타트업 수백 곳의 내부를 들여다본 유일한 사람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이 기업들이 직접 전하는 지식을 공유할 것입니다. 그 중에는 혁신을 주도한 훌륭한 선구자들, 이 놀라운 신기술의 혜택을 본 환자들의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마다 저자의 지식과 흥분이 한껏 묻어납니다.
그의 이야기는 진정 불가능은 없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해줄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책은 직업 또는 과학적 배경 지식과 무관하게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쓰였습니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선 현재 진행 중인 놀라운 기술 혁신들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공학자들이 인간을 신체적, 생물학적, 지적으로 발견시키는 과정을 생생하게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노화에 관한 시대에 뒤처진 지식들이 최신 정보로 갱신되는 과정도 엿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습관을 최적화해 수명을 늘리는 방법에 대한 실용적인 조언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원래 수명을 십 년에서 이십 년 더 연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은 살아생전에 인간 수명이 백 세에서 백이십 세까지 늘어난 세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불과 몇십 년 후면 우리 대다수는 장수 탈출 속도에 이르게 될 테니 향후 이십여 년간 그 과정을 잘 헤쳐간다면 어떤 문제에 봉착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지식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종국에는 누구나 장수 탈출 속도에 도달해 죽음을 극복할 것입니다. 노화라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막대한 노력과 공력을 들여야 합니다. 그만큼 지대한 과제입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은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혁신이 혁신으로 인정받기 전까지는 터무니없는 생각으로 치부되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가 올바른 마음가짐과 올바른 기술, 그리고 풍부한 자본으로 해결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젊게 나이 들기라는 문샷의 발상이 현실이 되려면 과학자, 기술자, 기업가, 투자자, 언론인, 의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열정적인 몽상가, 사상가, 실천가가 한데 모인 공동체도 필요합니다. 노화라는 문제를 해결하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난국을 타개할 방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싱글래리티 대학교를 설립해 기하급수적 기술을 응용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영감을 불어넣고 힘을 실어줌으로써 인류의 큰 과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이 책의 저자가 우리의 문샷에 파트너로 동참하고 노화역전 엑스프라이즈 개발 후원자로 참여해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열정과 낙관주의만 보더라도 그는 우리의 임무를 추진하는 데 필요한 본보기입니다.
엑스프라이즈가 기금을 마련해 경연대회가 개최되면 전 세계 수백 개 팀들이 생명의 연장 분야에서 야심찬 목표를 내걸고 서로 경쟁할 것입니다. 이 대회는 세계 최고 기업가들의 눈길을 끌어 보다 평등하고 진취적이며 건강하게 장수하는 삶을 만들어가는 데 필요한 과학적 성취의 보탬이 될 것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우리의 좋은 친구이자 사려 깊은 파트너이며 점차 늘어나고 있는 장수 공동체의 새 얼굴이기도 합니다. 노화역전 엑스프라이즈에 대한 공헌, 장수비전 펀드, Longevity at Work 프로그램과 더불어 이 책에 이르기까지 저자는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겠다는 우리의 임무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 미래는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더 나은 모습으로 다가오는 중입니다. 수명 연장 분야에 이제 막 발을 들인 독자에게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물색 중인 베테랑 독자에게든 이 책을 소개하게 돼 감개무량합니다. 이 책은 최첨단 과학기술과 기술적 성취로 인류가 상상 가능한 모든 방면에서 발전하고 있음을, 그리고 이에 동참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줄 것입니다. 적지 않은 분량의 이 책을 지금부터 읽어나갈 독자들이 앞으로 이백 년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는 좀 더 젊게 오래 사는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책 역노화도서 소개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